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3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대략 9시 정도 됐고요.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아까 한 30분 전에 그 의정부 가는 55,000원짜리 콜을 잡았는데 고객님께서 아쉽게도 취소하는 바람에 밖에서 콜 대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일출 대기하다가 콜 잡으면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출 잡았습니다. 콜 대기 없이 바로 잡았는데 일출은 그 봉담, 화성시 봉담읍을 경유를 했다가 화성시 안영동으로 이제 가는 콜을 잡았는데 운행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 되는데 콜 금액이 54,000원짜리라서 낮에는 요런 거 큰 거 한 두세 건만 타줘도 아주 쏠쏠하거든요. 네, 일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화성시 봉담읍이고요. 지금 운행 중에 보니까 오늘도 그 폭염주의보가 발령이 나는 듯한 그런 메시지를 받았네요. 아무튼 지금 요 콜이 54,000원에 이제 왔는데 현재 시간은 대략 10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이른 시간에 이렇게 좀 채워놓으면 아주 든든하거든요. 사실 그 국밥보다 든든한 게 낮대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일 가까운 역이 네이버 지도로 보니까 버스 타고 한 20분 정도 가면 그 수인선 오목천역이 있어서 일단 그쪽으로 이동해서 지하철 타고 이동하면서 이출 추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버스를 타고 오목천역으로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예전에 왔었던 기억이 있던 곳 중 하나인데 일단 저는 지하철을 타고 부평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몇 차례 말씀드린 내용이긴 하지만 낮대리의 경우는 사실 하나 타고 대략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는 대기한다고 생각해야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일단 집 가는 방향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이 뜨면 이출 타도록 하겠습니다.
환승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1차로 낮대리로 매출 10만원을 찍고 2부로 저녁에 대리를 타서 매출 약 10에서 20만원 찍어서 1차 목표는 낮대리 매출 10만원, 2차 목표는 저녁 대리로 매출 10에서 20만원 해서 토탈 매출 20에서 30만원 정도 목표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근데 많이 무덥네요. 지금 정왕역에서 저 지금 그 금천구 독산동 가는 게 지금 요 콜인데 지금 600m 앞에 있는데 거의 한 3시간 12분, 80분, 네, 3시간 12분 정도 운행하는데 현금 8만원. 근데 사실 그 낮 같은 경우에는 콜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과연 3시간 동안 8만원의 매출을 찍을 수 있을까 라는 걸 고려했을 때 저걸 한번 잡아서 전화해서 혹시 어디 가는 건지 한번 여쭤보고서 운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한번 물어보니까 반일기사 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일기사가 뭐냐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 하루기사 이런 것처럼 뭐 제가 생각했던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출발지가 어린이집이었는데 어린이집에서 안성에 갔다가 뭐 이렇게 뭐 기다렸다가 뭐 또 다시 오고 뭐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약간 그런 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그 나이가 뭐 50대에 정장을 입으신 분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쉽게도 저는 콜을 타지 못했습니다. 네, 저는 화성에서 부평으로 왔습니다. 거의 대략 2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 진짜 이동하는 2시간, 죽는 시간이 좀 많이 아깝지만 전방 20km로 봐도 콜이 너무 없었습니다. 하지만 부평 도착하자마자 지금 간석동 가는 콜 잡아서 이출은 여기 부평에서 간석동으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간석동이고요. 고객님께서 와나 팁 10,000원 주셔가지고 꿀콜이 되어버렸습니다. 30대 여성 두 분이었는데 소개팅을 2대2로 어저께 하고서 뜨겁게 밤새서 술을 마시고 이제 낮술을 하러 이제 집에 주차하고 또 가시는 것 같은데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소개팅 받은 남자가 테토남인데 자기한테만 애견으로 된다. 남자가 그럴 수 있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대답해 드렸습니다. 사랑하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니까 팁을 많이 주셨네요. <laughs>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팁을 또 많이 받고 날씨도 더운데 커피 한잔 하시라고 팁 받아가지고 예쁜 연애하세요라고 대답해 드렸네요. 고객님께서 와나 팁 10,000원 주셔가지고 꿀콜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일단 신라면 하나 사가지고 스프를 자비 없이 흔들어줍니다. 바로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저는 물을 선보다 조금 아래로, 선보다 아주 미세하게. 그리고 컵라면의 기본은 이제 조리 시간이 3분인데 저는 한 대략 2분 정도가 지났을 때 라면 가루를 이렇게 잘 이제 다른 물들이랑 이제 국물이 될 수 있도록 잘 고루고루 섞어주고, 저는 꼬들꼬들한 걸 좋아해서 야, 신라면 맛있겠습니다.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르.
네, 저는 아까 그 고객님께서 팁으로 10,000원 주신 걸로 편의점에서 신라면 하나 먹고 지금 삼출은 가정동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콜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데 전화로 얘기했을 때 운행을 하지 않고 그냥 옆에만 좀 앉아 있어 달라고 하네요. 일단 어떤 상태인지 보고서 요거를 제가 갈지 다시 취소를 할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가정동이고요. 와, 이게 어떤 고객님인가 궁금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1년 전에 음주운전을 하셨었는데 그 면허가 취소가 되면서 이제 다시 면허를 따면서 뭔가 이제 주행을 할 수는 있는데 그 옆에 뭐 운전 경력 2년 정도 되는 사람이 탑승을 해야지만 운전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조건이 있나 봐요. 아무튼 지금 여기서 그 네이버 지도 제일 가까운 역을 찾아보니까 가정중앙시장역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걸어서 한 7분 정도만 가면 돼서 일단 지하철 타고 다시 부평으로 이동해서 사출 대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그 일부 낮대리 목표 매출이 원래 10만원을 목표로 했었는데 이미 10만원은 초과를 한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은 4시 20분 정도 됐고요. 지금 저녁에도 이렇게 좀 잘 운행을 해야 될 텐데. 네, 사출 잡았습니다. 여기는 부평이고요. 사출은 부평에서 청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까 일부 낮대리를 마치고 한 오후 5시쯤 집에 가서 좀 휴식을 좀 취하고 왔는데 현재 시간은 9시입니다. 약 4시간 정도 쉬다가 나오니까 체력이 아주 좋아서 네, 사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청라고요. 운행 완료하자마자 바로 또 청라에서 청라로 5출 잡았습니다. 이거 지금 삥콜인데 고객님과의 거리도 2분이고 운행 시간도 5분이어서 빠르게 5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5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청라고요. 운행하자마자 또 6출 바로 잡았습니다. 6출은 일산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이 뭐야? 지금 티맵으로 잡았는데 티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번호랑 차량이 나올 때가 있는데 차량 번호에 4라고 돼 있고 한글로 4라고 돼 있고 차량은 현대 유니버스. 이거 버스 아닌가요? 예? <laughs> 아니, 버스를 대리운전을 어떻게, 저는 일종 보통이라 이거 운행이 불가한데 버스를 <laughs> 대리운전을 부르시는 거는 이제 버스 기사님이 부르신 건지 요거는 바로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6출 잡았습니다. 6출도 청라 삥콜을 잡았는데 청라에서 청라로 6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5분 운행인데, 와, 이렇게 청라 삥콜만 타는 것도 오히려 장거리 뛰는 것보다 더 쏠쏠한 것 같습니다. 네, 6출 완료했습니다. 방금 차량은 벤츠 컨버터블 타는 누님인지 아줌마인지 차가 상당히 좋아서 밑에 긁힐까봐 밑에다가 뭘 이상한 걸 해놔가지고 조심히 운전하고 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무더운데 거의 땀이 사골 육수 마냥 주룩주룩 흐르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7출은 청라 홈플러스 쪽으로 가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출 잡았습니다. 7출은 여기 청라에서 산곡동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 여기 삥바리 하면서 청라에서 청라 이렇게 타는 게 좀 더 금액적으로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간이 한 11시 정도 돼가지고 청라를 좀 벗어나서 타고 싶어서 일단 7출 여기 청라에서 산곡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아주 그냥 지금 11시부터 지금 거의 한 약 15분간을 고객님이랑 어디 있냐고 같이 뭐 지하 3층에 B2번에 있다고 서로 막 어디냐고 물어보고 물어보다가 결국에는 보니까 지금 오피스텔 명이 약간 비슷한데 좀 잘못 부르셨다고 고객님이 죄송하다고 취소를 하셨습니다. 지금 놓친 콜이 몇 갠데 이거. 와, 그래도 저녁에 콜을 계속 연계해서 큰 대기 없이 타가지고 콜이 많은 걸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방 10km에 콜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거 지금 지하철이나 버스가 한 콜 더 타면 끊길 것 같은데 일단 잘 탈출해 봐야겠습니다. 네, 7출 잡았습니다. 7출은 청라에서 신중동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까 고객님이랑 실랑이를 벌이는 게 아니라 빠르게 콜 취소하고 빠르게 다른 거 잡았었어야 했는데 지금 이 15분을 버린 것 때문에 운행을 완료하고 지하철이 이제 거의 끊길랑 말랑 하는 시간이어서 네, 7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신중동이고요. 지하철 끊길까봐 진짜 무지막지하게 뛰어왔네요. 지금 땀도 너무 많이 나고 오늘 좀 스트레스도 받고 컨디션도 안 좋아서 오늘 저는 7출에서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온수, 아이고, 간발의 옷도상 스타일로다가 겨우 겨우 지하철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땀 범벅. 정말 오늘 탈진 상태가 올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여기서 들어가 볼 거고요. 아직도 콜 타시는 기사님들 꿀콜 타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차네요. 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